네.
영화 좀비딸이 어떤 영화인지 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영화 좀비딸 어떤 영화라고 일단 굉장히 재미있는 영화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사실 뭐 줄거리도 줄거리지만 12세 이상 관람가예요. 그래서 가족 모두가 함께 즐길 수 있는 휴먼 가족 코미디, 예, 장르로 따지면 그렇고, 그리고 이제 저는 맹수 사육사인데 이제 이 세상의 마지막 좀비가 되는 딸을 지켜내기 위해서, 살리기 위해서 나름대로 이제 비밀리에, 예, 극비 훈련에 돌입하는, 근데 그러면서 이제 원작 그 웹툰이 가지고 있는 그 결말을 아시는 분도 계시지만 감독님께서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결말을 모르시는 분들, 아시는 분들도 모두가 함께 다 재밌게 보실 수 있는 그런 영화가 되지 않을까, 예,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결말에 울게 되나요? 웃게 되나요?
아, 그거를 지금 말씀드리면 <laughs> 이게 예. <laughs> 네.
알겠습니다. 그 여름 맞아서 쟁쟁한 대작들이 지금 많이 개봉했어요. 슈퍼맨, 뭐 공룡도 나오고 있고, 뭐 우리나라 영화 대작이 개봉하고 있는데 그 경쟁을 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좀비딸 매력 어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정말 쟁쟁한 대작들이 있지만 저희 좀비딸 또한 만만치 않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좀비딸은 일단 정말 좀비물의 짜릿함이 있고요. 그리고 중간에 또 유쾌한 웃음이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엔 정말 진심 어린 뭉클한 감동이 있습니다. 그래서 올 여름에 정말 가족들이 함께 즐겁게 행복하게 보실 수 있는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네.
7월의 남자라는 별명이 있으신 것 같아요. 7월 여름만 되면 이제 돌아오시는 코미디 영화로.
아, 네, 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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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다음에 그동안 성적들이 꽤 좋았었는데 이번에 좀 기대하고 계신 점이 있으신지 궁금하고요. 어떤 점을 기대하고 있는지.
네.
그다음에 코미디 영화에서 이제 정통하시다 보니까 그 각 작품에서 차별점을 두기가 힘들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네, 네, 네.
이번 영화에서 어떤 매력을 보여줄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일단 많은 분들이 저를 그렇게 7월의 남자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신 거에 대해서는 너무나 감사하게 생각하죠, 개인적으로. 왜냐면은 되게 공교롭게 7월에 다 개봉했던 작품들이 좋은 성적을 거둬서 그래서 그런 그 별명을 지어주신 것 같은데, 어쨌든 굉장히 개인적으로 되게 기분 좋은 별명인 것 같고, 사실 여름에 뭔가 어떤 분들은 막 그런 말씀해요. 여름을 딱 콕 집어서 일부러 그때 개봉하는 거 아니냐. 근데 제가 <laughs> 개봉하는 시기를 결정하는 게 아니어서, 그러니까 저도 되게 어떻게 보면은 좀 시기적으로 되게 운 좋게 뭐 약간 좀 이렇게 여름에 개봉하게 됐는데 일단은 지금까지 뭐 개인적인 욕심이지만 그래왔던 것처럼 저희 영화 좀비딸도 많은 분들한테 사랑을 좀 받았으면 좋겠고 그만큼 열심히 노력한 작품이고 그래서 이렇게 기대를 어느 정도 조금은 하고는 있는데 많은 분들이 진짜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코미디는 제가 코미디를 뭔가 약간 좀 지향하거나 일부러 코미디 작품만 고집하거나 그러는 건 아닌데 이 좀비딸이라는 영화도 맨 처음 시나리오를 봤을 때 이제 제가 아빠가 됐고 그리고 딸을 키우는 입장에서 이 시나리오가 너무나 눈에 잘 들어왔던 거고 그리고 그만큼 너무너무 재미있고 웃음을 기조로 해서 굉장히 되게 감동을 많은 분들한테 선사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매력을 느꼈기에 이 작품을 선택하게 됐죠. 근데 앞으로 어떤 작품 또 코미디만 막 고집하고 이런 건 아니지만 어떤 작품을 선택할지는 저도 잘 모르겠지만요. 네.
마지막 질문이 그거였거든요.
네.
앞으로는 어떤 장르에 좀 도전하고 싶은지.
아, 예, 예.
네.
그때그때 다른 것 같아요. 예, 나이를 먹어가면서 되게 자연스럽게 그 시간들을 받아들이고 그러면서 조금씩 이제 배우로서도 되게 자연스럽게 변화를 추구하고 이런 그 자연스러움을 따라가려고 하다 보니까 제가 어떤 작품을 또 할지는 모르겠지만 유사하거나 비슷한 작품보다도 되게 새롭게 도전하고 싶고 뭔가 더 변화를 해보고 싶은 그런 작품들에 눈이 가지 않을까, 지금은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 캐릭터 싱크로율 100%라고 지금 다들 난리시더라고요.
아니요, 잘못 알고 계신 건데 200%.
200%. 네, 만화책에서 정말 튀어나온 것 같은 모습이었는데 그렇게 캐릭터를 구현하기 위해서 뭐 어떤 노력을 해주셨는지 부담감은 없었는지 궁금합니다.
사실은 <clears throat> 이제 이런 건 있죠. 아무래도 자기 나이 또래의 역할을 맡는 거하고 또 근데 제가 연극 무대에서 이미 나이가 고령인 역할들을 좀 했었고 또 감독님이 또 그런 작품을 보셨어요. 그래서 가능성을 좀 예측하셨던 것 같고 또 워낙 환경적으로 배우가 연기를 편하게 할 수 있는 환경을 감독님하고 동료들이 많이 만들어줘서 사실은 좀 재밌는 상상을 하면서 역할을 할 수 있었고 또 저희 분장이나 의상팀이 캐릭터를 거의 150%를 만들어주고 제가 거기다 한 50%를 첨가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laughs> 네.
네, 말씀 감사드리고 두 번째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영화 전반에 가무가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춤과 노래, 가족들이 흥이 있는 그런 가족인 것 같은데 그 어떤 점을 노력하셨는지, 그 다음에 그 가무를 구현하는데 좀 기억에 남는 그런 에피소드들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사실은 요즘 저는 사실 이 우리 영화가 1세부터 100세까지 볼 수 있는 정말 전 국민이 다 봐야 되는 <laughs> 영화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하면 요즘엔 어르신들도 볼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들이 많이 없잖아요. 굉장히 스피드하고 또 그런데 저희는 이야기도 되게 흥미롭고 거기다가 이 좀비 딸을 훈련시키는 과정에서 마을 사람들이 마음을 합치게 되는 그런 씬들도 있고 또 친구들도 그런 걸 도와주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사실 우리 아들이 고군분투할 때 잠깐 음주 가무를 즐기는 역으로 좀 나오는데 아무래도 그 감독님이 그 동네 분들을 비연기자 분들을 같이 할 수 있게 시내에 초대를 하셨어요. 그래서 칠곡마을 어머니들이 오셔가지고 저하고 같이 그 장면을 만들었던 게 아주 저의 인생에 있어서는 굉장히 큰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이게 원작이 있잖아요. 미디어 믹스도 그동안 많이 이루어졌었고 원작 팬들은 엔딩도 알고 있습니다. sad ending이었고, 그다음에 그래서 원작 팬들 그리고 새롭게 좀비딸을 접하시는 관람객들을 위해서 그 양쪽을 다 잡기 위해서 어필하시기 위해서 준비를 어떤 점을 좀 하셨는지 신경 쓰신 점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아, 네. 정말 그 원작을 소재로 한 영화들 콘텐츠의 정말 이 숙제일 것 같고요. 그게 저희도 이제 가장 신경을 쓴 부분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저희는 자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 정말 원작을 모르시는 분들, 또한 원작을 잘 아시는 분들도 잘 재밌게 보실 수 있게 정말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네.
원작이 있다 보니까 사실 연기를 하시는데 또 연출을 하시는데 부담은 좀 없으셨는지, 어떤 것들을 좀 중점적으로 하셨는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근데 이게 작품을 할 때마다 자기 역할이 가지고 있는 어떤 영역이 있는 것 같아요. 그 장면, 이 인물이 등장을 해서 어떠한 얘기를 부과시킬 건가 아니면 축소시킬 건가 이런 것들을 타진하는 게 저희한테는 굉장히 중요했고, 제가 어쨌든 세대를 넘어간 거잖아요. 직접적인 아버지가 아니고 엄마가 아니고 그렇지만 또 아들의 엄마이기도 하고 그런 역할 구분에 있어서 좀 웹툰에서 가지고 있는 무게감과 같이 가려고 노력을 많이 했죠. 네.
저는 사실 원작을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시나리오를 받고 그 시나리오를 보고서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 작품을 선택한 건데 영화 촬영할 때도 원작을 제가 막 참고하거나 그러진 않았어요. 물론 원작을 참고해서 도움이 되는 작품들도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일부러 그런 생각이 자연스럽게 안 들더라고요. 왜냐하면 이제 제가 연기하다 보니까 자연스러운 간절함이 묻어나는데 근데 그 자연스러운 간절함이 나중에 결과물로 봤을 때 원작이랑 가장 싱크로율이 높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어느 순간 들더라고요. 그래서 감독님이랑 또 이정은 선배님 그리고 우리 동료 조여정 배우, 윤경호 배우, 최유리 배우랑 함께 계속 호흡을 맞춰가면서 되게 재미있게 촬영하면 분명히 원작을 뛰어넘는 많은 분들이 원작을 보신 분들도 저희 영화를 그렇게 봐주시지 않을까, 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저는 이제 시나리오 작업하면서 또 연출할 때까지 항상 이제 원작이 있는 작품들의 어떤 숙명 같은 것 같아요. 예, 부담이 없을 수는 없지만 또 한편 이제 또 원작을 또 완전히 또 이렇게 항상 참고를 또 할 수는 없는 부분이 분명히 있거든요. 예. 근데 이제 저는 항상 신조는 이 원작이 가지고 있는 어떤 주제와 그리고 방향성은 고칠 수는 없다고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그것 또한 제가 가장 좋아하는 부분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것을 이제 항상 마음속에 지키려고 노력을 하면서 연출을 했던 것 같습니다.
윤아 씨께서 또 엑시트랑 같이 호흡을 하셨잖아요.
네네네.
얼마 전에 제작 보고에서 좀비딸이 먼저 개봉이 되고 그리고 윤아 배우님이 하는 영화가 또 같이 흥행을 해서 서로 이렇게 시너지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샤라웃을 하셨거든요. 그거에 대한 응답 혹시 보셨는지 응답으로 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네. 아, 봤죠. 사실 윤아 씨가 그렇게 말씀하시기 전에, 대외적으로 말씀하시기 전에 저희 둘이 먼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우리 서로 파이팅 하자. 앞에서 오빠가 이끌어주고 내가 뒤에서 열심히 밀어서 같이 좋은 시너지를 냈으면 좋겠다. 이런 아주 훈훈하고 즐거운 대화를 나눈 적이 있죠. 저는 너무너무 기쁘게 생각하고 윤아 씨 말씀처럼 굉장히 의미 있다고 생각해요. 예.
그동안 스릴러 장르로 인정 많이 받으신 것 같아요. 처음 코미디 도전하셨는데 어려웠던 점이나 뭐 특별하게 기억에 남는 점 있으면 에피소드식으로 좀 소개 부탁드립니다.
좋아하는 장르가 스릴러랑 사실 코미디인데 항상 코미디를 하고 싶었고 그 전부터 이제 코미디를 계속 마음속으로는 <laughs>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그 전에 스릴러를 할 때는 항상 남을 어떻게 하면 괴롭힐 수 있을까? <laughs> 남을 어떻게 하면 창의적으로 죽일 수 있을까? 막 이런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은데 이번엔 어떻게 하면 남을 행복하게 해줄 수 있을까? 어떻게 즐거워하게 해줄 수 있을까? 그러니까 스트레스 호르몬과 이 긍정 호르몬의 차이인 것 같았습니다. 네.
극장에서 꼭 좀비딸을 봐야 되는 이유를 누가 대표해서 말씀 부탁드립니다.
누나, 대표님, 누나.
저요? 사실 영화 시장이 굉장히 많이 축소되고 있고 또 어떻게 보면 컨텐츠가 개발이 되고 많은 소재들이 나오고 있지만 사실 무해하고 건전한 소재들도 많이 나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요즘 TV에서 그런 작품들도 있지만 사실은 요즘에 어르신들이 많이 얘기하고 또 학부모가 된 어른들도 많이 얘기를 하는데 아이들과 함께 가족이 즐길 만한 영화나 매체물이 없다. 그렇기 때문에 극장을 찾아오셔서 여름 휴가를 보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laughs> 서로 공생하는 이야기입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국민 여러분, 감염자와의 접촉을 일체 삼가시길 바랍니다.
수아가 쪼까 변했네.
사춘기라?
많이 컸어.
아는 뭐 수십 번 변한 게. 안 물기 훈련이야.
절대 등 보이지 마.
난 물 것이야.
우리 수아 배고프면은 예민해지거든.
어디 잡아 죽일 좀비 없나?
어. 아빠가 딱 세 가지만 기억하랬지. 흐름, 강약, 그리고 너. 어? 기억이 있으면 좀비가 아니야. 살아있어, 엄마. 기억력 회복에 제일 좋은 게 운동이래. 아빠 눈 잘 봐.
비켜. 저건 네 딸이 아니야.
김정환 씨, 감염자와 함께 있습니까?
아빠, 조금만 더 기다려줄 수 있어?
그럼 기다릴게. 기다릴 수 있어. 잘했어. 수아야, 인사.